단단 댄스, 단단 댄스. 전 던던 댄스 너무 좋아요. 단단 댄스, 단단 댄스. 자, 여기 예, 동천홍 중국 요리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짠. 자, 동천홍에 와 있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네, 잘 계셨어요? <laughs> 저기 저 잡채밥, 예, 잡채밥 하나랑 짬뽕 국물 좀. 네. 아니, 여기서 먹게. 예, 예. 예. 얼마예요? 네, 제가 지금 동천홍이라는 중국집에 와 있는데요. 예, 여러분이 추천해주신 지금 잡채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오후 네 시인데 아직까지도 빌보드 발표가 안 났어요, 여러분. 완전 오늘 진짜 웬일이에요. 여러분 잠도 못 주무시고 힘드셨죠? 자, 어쨌든 예, 일 위를 기원하면서 제가 잡채밥 먹으면서 기운을 내보겠습니다. 네, 여러분 화이팅! 가격은 잡채밥 십이 불입니다. 어, 울렸어, 울렸어. 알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네, 잡채밥이 나왔습니다. 짬뽕 국물과 함께 잡채밥. 우, 맛있겠다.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짠짠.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맛있는 잡채밥이다. 여기 보시면은 고기도 있고, 예, 피망도 있고, 잡채도 있고, 네, 이렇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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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. 짬뽕 국물이 너무 시원해. 어울리네요, 진짜 짬뽕 국물이랑. 여기는 이렇게 버섯이 많이 들어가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버섯이.
음, 음, 맛있어. 음, 배고팠는데. 음. 여러분들 드세요. 잡채 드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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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음. 잡채 너무 맛있어요. 음, 음, 음. 음. <laughs> 비티에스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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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드플레이도 화이팅!